마이크 테스트라고 말씀해 주세요.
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이게 delay가 있어서. 네. 요즘 노이즈는 좀 있어요.
넘어가면 밑으로 들어가요.
29분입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보실 연극 가족여행의 해설을 맡은 강지수입니다. 연극 가족여행의 작가는 창작집단 독에서 활동 중이신 조인숙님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 안 오셨네요. 그럼 등장인물을 알아볼까요? 강만대 56세, 이영혜 53세, 강준범 19세? 미애 19세. 이렇게 4명이네요. 이곳은 서울 충정로에 위치한 청년예술청의 스튜디오인데요. 연극을 위해 이곳이 어느 한적한 지방의 작은 시외버스 터미널이라고 상상하셔야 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부터 지방의 작은 버스 터미널 대합실입니다. 계절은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늦여름에서 초가을 무렵이라고 하죠. 의상 설정이 편하거든요. 시간은 새벽, 아직 동이 트기 전입니다. 버스가 도착하고 강만대와 이영애가 버스에서 내려 대합실로 들어옵니다.
뭐해?
좀 앉아봐.
왜? 빨리 안 가?
좀 앉아봐. 생각 좀 하게.
생각은 무슨 생각? 어디 가서 눈 좀 붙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눈 좀 붙여.
준범이 금방 온다니까.
<clears throat> 다음 차로 온다며.
잘 때 찾아놔요. 오면 바로 재우지. 걔 맨날 밤새고 게임하느라 아침에 잔단 말이야. 오면 졸리다고 할 텐데.
새벽이라 차 없어서 금방 따라붙어. 아, 나가면 뭐하라. 괜히 번거롭게 그러지 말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한 번에 같이 가. 아, 근데 옷이 그게 뭐냐?
왜? 내가 사이판 간다 그랬거든. <laughs> 이건 민식이 엄마 거, 이건 준범이 엄마 거.
아, 빌린 거야?
사이판 간다고.
그러니까 왜?
왜긴 안 돌려줘도 되잖아.
너 심보 곱게 써라.
왜? 이러다 당신 사업 다시 확 잘 돼서 우리 돌아갈까봐?
됐다, 됐어. 그럴 일은 없네요.
아니야. 당신도 모르게 일이 다시 잘 풀릴지도 몰라. 내가 계속 좋은 꿈을 꾼단 말이야. 이렇게 쏙 내 품에 쏙 들어오더라니까.
아이, 돈 가지고 하나 내놔봐.
내가 돈이 어딨어.
응? 아, 시계랑 반지, 가방 다 처분하라고 했잖아. 어? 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했어!
너다! 왜 이것밖에 안 돼?
나도 좀 갖고 있어야지. 뒷주머니를 찼어야 되는데.
내 말이 진작 좀 챙겨놨으면 일할 때 좋잖아.
지금 내 탓하는 거야?
이 가방은 왜 안 팔았어?
이거 안 돼. 내가 얼마나 아끼는 앤데.
그렇게 아끼는 거면 더 비싸겠네.
절대 안 돼.
자,
왜 그래?
갖고 있어.
나 딴 주머니 해놨다니까?
왜? 돈 싫어? 그럼 말든가.
아니야. <laughs> 싫긴 누가 싫다 그래. 돈 준비해놓으라더니 다시 주니까 그러지.
일단 갖고 있어. <laughs>
<laughs>
갑자기 어디서 왔지?
우리랑 같은 차. 아까 봤어.
고향이 여긴가?
첫 차 기다리다가 다시 들어오더라.
어려워. 아이고.
애 낳으러 친정.
<laughs>
솜씨가 야무지네.
어이구.
애기 모자인가 보다.
네.
원래 여기가 집이에요?
아니요. 시댁 어른들 만나러 왔어요. <laughs>
그렇구나. 시댁 가는구나. 배 보니까 애기 금방 낳겠는데 남편은 같이 안 왔어요?
공부하는 것도 있고 일이 좀 있어서요. 금방 올 거예요.
그렇구나. 시댁에서 애 낳으려면 힘들겠다.
시댁에서 애를 왜 낳아요? 불편하고.
아무래도 친정이 더 낫긴 하지.
뭐?
<laughs>
<laughs>
저희 집도 편하진 않아요. 남편이랑 애기 낳고 둘이서만 잘 살려고요. 양쪽 다 신경 쓰기 싫어서요.
그럼 어른들이 서운해할 텐데?
귀찮은 거 싫어요.
귀찮구나. 아직 잘 모르는구나. 결혼하고 제일 귀찮은 건 남편인데.
저희는 안 그래요. 애기랑 저 위한다고 공부도 미루고 돈 벌 거래요.
애 낳을 때 사실 남편은 도움이 안 돼. 그때 나보다 당신이 더 떨려가지고 기절할 듯이 였잖아.
아유, 무슨, 아유, 병원으로 업고 뛰고 내가 다 했지. 관절 나가는 줄 알았네, 아주 그냥.
아, 웃기네. 그때가 좋을 때예요. 애가 걷기 시작하면 나는 뛰어야 되고 애가 조금만 더 크면 엄마를 막 무시해.
에이. 에이.
무시당할 만하게 하니까 애들도 무시하는 거겠죠? 저는 그런 엄마는 안 될 거예요.
아, 이영애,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아, 심호흡해야 돼, 심호흡. 사람 다쳐 이러다가. 자, 숨 쉬어, 숨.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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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미의 전화벨이 울립니다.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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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숨 쉬어야 돼.
아니, 아직 여기 터미널. 알았어.
숨 내쉬고, 내쉬고. 잘했어, 잘했어.
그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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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때 버스 도착하는 소리가 들리고 준범이 들어옵니다.
저기 준범이 온다!
우리 아들!
어,
우리 아들 힘들었지?
난 괜찮은데. 엄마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고생했네, 우리 아들.
아우, 진짜 엄마 옷이 왜 그래?
넌 또 옷이 그게 뭐냐?
학원 끝나고 바로 오니까 그러지. 저번에 백화점에서 산 거 그걸 입고 왔어야 되는데. 아우, 아까워라.
뭐든 빨리 다른 거로 갈아입고 와.
왜?
너무 튀잖아.
학생이 교복 입는 게 뭐?
아니, 학생이 학교는 안 가고 이 새벽에 돌아다니는 게 안 이상해? 어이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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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라도 입어?
어이구.
우리 아들 배고프지?
아니, 괜찮아.
어디든 좀 들어가서 쉬자니까.
좀 기다려봐. 생각 중이니까.
아니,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몰라, 네 아빠한테 물어봐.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몰라, 아빠는 너 기다려야 된다더니 계속 생각 중이라잖아.
아니, 우리 집에 언제 가?
우리 집?
<laughs> 우리 집 망했어?
넌 말을 그렇게 하냐?
우리 도망가는 거야?
야, 도망이라고 하면 범죄자 같잖아. 재산 탕진, 사업 실패 뭐 이런 말도 있는데 망했다가 뭐야, 망했다.
응. 아버지, 나 고3인 거 알아. 알지. 나 대학은 수능 안 봐도 돼?
좋냐?
<laughs> 아니, 좋지. 아, 잠깐만. 아, 이러다 내 인생 망치는 거 아니야?
요즘엔 대학 나와도 신세 망치는 경우 허다해. 아니, 근데 넌 고등학생이란 놈이 이렇게 얼굴이 늙었냐?
원래 고3이 힘든 거예요.
얜 나랑 다니면 친구인 줄 알겠는데?
아이,
응.
당신 옷을 입어서 그런가.
아니, 우리 다음 달에 도망가면 안 돼?
에이구, 누가 지 엄마 아들 아니랄까봐 똑같은 소리만 한다.
준 개돈이 얼만데 차라리 내가 갖고 튀면 몰라.
부도랑 사기는 질이 달라요. 나는 10년 뒤면 돌아갈 수 있지만 대돈 들고 튀면 당신은 돌아갈 수가 없어. 아무도 안 받아줘.
내가 말을 말지.
아, 진돌이는!
엄마가 밥 많이 주고 왔어. 그냥 사료를 진돌이 집 옆에다가 눕혀놓고.
아니, 목줄 이거 풀어줬어?
풀어줄 걸 그랬나 보다. 마당에 묶여있지 뭐.
내가 풀어줬어.
오, 잘했네. 제가 물을 못 마시겠네. 비나 눈이라도 와야지. 물을 마시겠네.
내가 물도 채워놨어.
언제 그랬대?
나 마실 거나 좀 줘봐. 아이고.
이때 준범이 누군가에게 톡을 보내네요.
야, 너 그거 뭐야?
핸드폰.
얘 아직도 이거 가지고 있어.
아니, 급히 나오느라 그랬나 보지. 쟤도 어디 연락할 데 있을 거 아니야.
이것도 일 터졌네. 미친들 거 아니야. 어휴, 해 뜨면 이 동네 좀 다녀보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 차 타고 바로 뜨겠어. 차 타고.
아직 미성년자인데 괜찮지 않을까? 핸드폰 한 대는 있어야 우리도 편하지.
민수한테 진돌이 데려가라 해야 되지.
내가 따라갈까 모르겠다. 그냥 무는 거 아니야.
따라갈 거야.
진돗개는 주인이 하나라잖아.
좀 섞였어.
순종이라며.
좀 많이 섞였어.
진도에서 몰래 빼내왔다며.
안 그러면 당신이 뭐라고 했을 거 아니야. 어디서 똥개를 대고 왔냐고.
똥! 얘야?
내가 똑똑했잖아. 먹을 거 들고 가라고 해라. 소세지 같은 거 좋다고 따라갈 거다. 나 마실 거.
내가 순종인 줄 알고 한우를 얼마나 먹였는 줄 알아?
아유,
또 뭐 속였어? 말 안 한 것도 뭐 있어?
아, 이게 뭐야? 가방에 뭘 들고 온 거야?
조심해. 이게 얼마짜린데 돈 될 거 다 담으라며.
아이, 우리가 지금 샴페인 터뜨리게 생겼어. 야, 너 가방에 뭐 들었냐, 넌?
교과서요.
쓸데없기는. 이게 다 뭐야, 이게.
이것저것 필요한 거.
돈 될 거 있으면 빨리 바꿔. 괜히 낑낑대고 들고 다니지 말고 안 들어줄 거니까. 야, 너도 들어주지 마라. 내 집 미련 없이 팔 건 팔고 버릴 건 버리고.
이 낚싯대나 받고 비싼 거라며.
어머, 이거는 이거는 우리 생계수단이야.
우리 섬으로 가요?
그깟 사업 하나 실패했다고 막장 끝장 섬으로 가겠다.
그깟 사업. 야, 니네 엄마 언제부터 이게 배포가 컸냐? 거기도 사람 사는 데야. 너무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낚시나 하면서 살겠다 이거지. 그렇게 10년 버티다 돌아가려고?
막장 끝장 인생 끝장내는 수도 있고. 이 모텔방 하나 잡아서 물 피우지 뭐.
미쳤어? 죽긴 왜 죽어? 죽으려면 당신 혼자 죽던가.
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좀 해보자고.
이야, 이게 그래도 이게 제대로 집어왔네. 이거 진짜 특별한 날 먹으려고 고이 모셔둔 건데. <laughs> 우리 이게 얼마만이지?
뭐가?
다 모인 거. <laughs> 뭐 이유야 어찌됐건 이렇게 같이 다니니까 여행 가는 게.
여행. 준범이 중1 여름방학 때 화진포 가고 못 갔지.
아, 에휴, 이거 진짜 특별한 날 먹으려던 건데 언제쯤 이걸 따나?
인사해. 우리 아빠, 엄마.
안녕하세요. 미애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이거 그랬냐?
예, 제가 그랬습니다.
아, 귀여워.
미쳤어! 미쳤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하나, 둘, 셋!
예.
때리기는 내 아들을 때렸는데 왜 이쪽이 아파?
야, 노래 그만! 여기 앉아. 심호흡하고.
새벽에 뭘 믿고 쟤를 따라 나서기를 배는 저렇게 불러서는. 아니, 배는 왜 또 저렇게 큰 거야?
아, 참. 아니, 혼자 말하는 거야? 들으라고 하는 거야? 그냥 크게 말하든가.
어쩌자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준범이 너. 우리가 이리로 오는 건 어떻게 알았어? 빨리 말해. 당신이 말해준 거 아니야? 내가 미리 알려주지 말라니까.
내가 왜? 나 아니야. 조금 들어가는 길에 알려주라며 나는 시키는 대로 했어.
너 어떻게 알고 얘를 먼저 보냈어?
들었어.
뭐? 뭘 들어? 네 아빠가 우리랑 뭐 상의하는 거 봤어? 뭔 소리야 너? 빨리 말해! 어떻게 알았어?
아, 진돌이랑 얘기하는 거. 아빠가 마당에서 담배 피면서 진돌이랑 얘기하는 거 들었어.
아빠가 진돌이랑?
엄마 몰랐어? 아빠 진돌이랑 자주 얘기해.
무슨 얘기?
뭐. 진돌아, 너 똑똑하게 굴어야 된다. 기다려. 너 귀가 쫑긋 안 선다고 엄마가 자꾸 의심해. 진돗개는 하늘을 보면서 짖는다니까 꼭 하늘을 보면서 짖는 연습을 해.
아, 너 언제부터 그렇게 엿듣고 다녔어?
진돌아, 아빠 너무 힘들다.
너 뭐야?
진돌아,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나한테 사장님, 사장님 하면서 개벽하던 새끼가 내가 돈 좀 빌려달라니까 날 국밥집으로 데리고 가더라? 돈을 빌려줄 수가 없대. <laughs>
돈은 빌려주는 게 아니래. 사업에 투자를 할 수 있지만 돈은 빌려줄 수가 없대. 이런 씨발. 그 새끼 지갑이 접히지 않을 정도 현금이 있더라. 골목으로 꺾어 들어갔는데 칼로 찔러 죽여버리고 싶었어.
여보,
진돌아, 아빠는 집에서 나갈 때면 그대로 나와서 숨어버릴까 싶고 집에 돌아와야 할 때면 돌아가지 말고 그냥 숨어버리고 싶다. 그냥 다 훌훌 털어버리고 혼자 있고 싶어. 다 귀찮고 힘들다.
여보, 당신 우리 여기에다 버리고 가려고 그랬지?
네?
그래서 아까 나한테 돈 준 거지? 맞지? 그런 거지? 왜 말을 못해? 처자식 버리고 도망가려고 한 거잖아. 저깟 돈 몇 푼 쥐어주고 혼자만 살겠다고. 훌훌 털어버리고 혼자만 살겠다고.
아, 앞서가지 좀 마. 아이고, 이러니까 내가 진돌이랑 얘기를 하지.
아이고, 이 상황에 챙겨야 할 일이 하나 더 늘었네.
둘이에요.
응?
그 꿈, 그 꿈이 이거였네.
뭔 꿈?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알록달록 눈을 쎄 감았고 예쁜 새가 쪼르륵 날더니 내 품에 쏙 들어왔다고. 미애라고 했지?
네.
미애야.
네, 어머니.
그래, 미애야. 너도 우리 집 사정 잘 알지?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준범이를 너희 집으로 데리고 가라.
뭐야?
어때요, 네 생각이?
아이고,
쟤 하나라도 사람 구실하면서 제대로 살려면 이 집에 보냅시다.
아, 그래도
사랑이잖아요.
안 돼요.
안 돼? 왜?
저희 집도 망했거든요.
뭐?
그래서 막 사는 거예요. 집이 망했으니까 막 살아도 부모님이 뭐라고 안 하세요. <laughs>
너희 집도 망했어?
네.
네. 그래서 아빠 오토바이도 제가 팔았어요. 어차피 없어지는 거잖아요.
아빠 오토바이?
위에 곧 애기도 나올 거고, 그러면 애기 분유값도 들 거고. 그래.
네 자식을 먹이려고 내 자식 같은 할리를 팔았어.
이건 또 뭔 소리야?
아버님, 가격은 제가 잘 받았어요. <laughs> 음료수는?
아, 맞다, 미안해. 아니, 이게 버스가 새벽에 오느라 휴게소 안 들리고 바로 오더라.
나 목마른데.
애기, 애기, 잠깐만, 잠깐만. 아까 이 매점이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드시라던 거죠? 저도 좀 마셔도 될까요?
이건 술이야! 산모가 무슨 술을 마신다 그래?
괜찮아요. 저 담배도 피우는데요?
자기야. 아버지 라이터 있어요?
저기요! 실내에선 금연입니다.
당신 어때? 당신 며느리!
지금 그런 말이 나와?
<laughs> 난 아주 마음에 드는데.
고맙습니다, 아버님.
좋아, 좋았어. 여보, 오늘이 바로 그날이네.
무슨 날?
진짜 특별한 날.
그만 흔들어, 그만 흔들어. 이걸 왜 흔들어? 이거 팔아야지 한 푼이라도 아쉬운데.
여보, 여보, 나 오늘 이 샴페인 안 마시면 진짜 후회할 것 같아. 네.
강만대는 미친 사람처럼 샴페인을 흔들어 댑니다. 계속. 계속. 드디어 샴페인이 터집니다.
자, 이렇게 연극 가족여행은 행복하게 끝이 나고 조명이 어두워집니다. 아!
끝났잖아.
끝났잖아요.
지금까지 보신 연극 가족여행은 창작 집단 복의 희곡집 당신이 잃어버린 것에 실려 있습니다.